애순엄마 전광례는 시대를 버텨낸 어머니상입니다. 전광례는 천구백오십 년대 한국 여성의 원형이라고 할 것입니다. 무뚝뚝하지만 정이 있고 말은 거칠지만 행동은 섬세한 분 말이죠. 애순에게 잔소리를 퍼붓고 구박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내 자식 잘 되기를 바라는 진심이 행동으로 드러났습니다. 밥 한 그릇 더 퍼주는 손길, 조부 새끼 양손 들고 내팽개치던 울화, 억울한 부반장 눈물을 밥갈기와 바꾼 일 등 사랑의 언어가 다른 세대의 표현법과 감정의 다층구조일 뿐입니다. 엄마는 늘 말이 없었습니다. 대신 밥을 푸고 국을 끓이고 상을 차렸습니다. 밥상 앞에 말없이 앉아만 있는 애순에게 전광례는 한마디 툭 던지며 앉습니다. 밥은 묻지도 말고 먹어. 배고팠고 힘들었고 그래도 딸은 먹여야 했던 그 시절의 엄마. 지금 생각해보면 엄마는 늘 묻지 않고 주기만 했다. 우린 몰랐다. 그 밥 한 숟갈에 담긴 마음을. 애순 엄마 전광례는 시대의 풍파 속에서 무너지지 않는 자랑스런 어머니상을 상징하는 대표적 인물입니다. 그 시대 아픔을 고스란히 품고도 가족을 지키기 위해 굳건히 버틴 소박한 우리의 어머니 모습입니다.